네, 안녕하십니까. 토토선생 토프로입니다. 지금 같은 말을 몇 번 반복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영상 계속 영상 끊어서 합쳐야 될 것 같아요. 자꾸 영상 자꾸 핸드폰 하는 중 전화가 올리고 그래가지고 좀 잘라서 하는 거는 붙이는 건 너무 불편해서 그냥 아예 그냥 영상 끊고 붙이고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너무 <laughs> 필요 없는 말이었고, 아무튼 어제 LG 같은 경우에는 삼성 프렌을 갔는데 LG가 몰린 건, 아, NC가 몰린 건 맞아요. NC가 몰린 건 맞는데 막판에 삼성 <laughs> 배당이 내려갔더라고. 이유 영문을 모르겠는데 내려갔어요. 근데 삼성 배당이 내려가, 그 배당은 NC로 몰려가지고 삼성 역배를 가는 그건데 삼성 배당을 떨구면서 이거는 좀, 그래서 그게 좀 중화가 돼가지고 이거는 NC 쪽으로 보는 게 맞다라고 판단되어졌던 경기인데 이게 배당이 거의 막판에 바뀌니까 짜증나더라고요. 이게 베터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10분 전까지 베팅해야 되는데 경기 시작 자꾸 한 15분 한 6시 10분 막 그런 언저리에 자꾸 변경되니까 6시에 보고 베팅했다가 보면은 이게 바뀌어있는 현상이 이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게 KBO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끝까지 배당을 진짜 계속 느끼지만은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그거는 분석 영상을 애초에 올리기가 힘든 종목인 것 같습니다. KBO나 일본 야구도 거의 흡사하고, 네, KBO가 제일 심해요. KBO 무조건 거의 막판에 배당 바뀌거든요. 이게 살짝 꼬시는 그 흐름도 있고 약간 어렵습니다. KBO 배당 자체가 일단 그래서 끝까지 보고 판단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KBO는 그렇고 일단은 일단 니가타 대 삿포로 경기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니가타 경기 같은 경우에는 배당 흐름이 아예 없죠. 이건 무승부 오른 것도 아니고 이 정도 수치는 흐름이 없고, 자체로 초기 배당값만 보면은 승하고 무승부 쪽으로 보긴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역배가 3.0이긴 하지만 무승부 3.3, 무승부 3.3이면 그래도 좀 무승부 배당 쪽에서는 그냥 무난하게 들어올 수도 있는 배당 값이라 일단은 근데 이 경기 지금 배당 흐름이 없잖아요. 이런 경기는 보통 무승부보다는 갈리긴 합니다. 승패 라인이 갈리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이거 경기는 무승부를 못 볼 것 같고 무승부는 못 볼 것 같고 승패로 갈릴 것 같은데 일단은 이 경기는 패스하겠습니다. 굳이 이런 어려운 경기는 건들 필요가 없어 보이네요. 일단 다음 경기 바로 보겠습니다. 주빌로 이와타 대 나고야 경기인데 해외 배당 한번 살펴볼게요. 해외 배당 살펴보면은 주빌로 이와타가 정배긴 한데 이게 초기 배당값이 오히려 역배였습니다. 이 배당은 역배였고 지금 역배에서 정배 역전 현상이 일어난 배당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대부분의 업체가 다 지금 정배로 시작했고 무승부, 그 와중에 정배가 떨어지면서 무승부까지 좀 떨어진 그런 흐름이거든요. 그쵸, 원래는 역배였으니까 역배가 떨어진 아무튼 흐름인데 정배로 바뀌었고 지금 일단 역배 초반에는 그래도 초기 배당값은 그래도 이쪽 원정에 2.40이면은 원정승을 주긴 줬거든요. 일단은 엄청 세게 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원정승을 조금 더 높게 쳤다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배당값이 3.0까지 올라가지고는 이건 이 수치로 올라서는 일단 역배는 배제하겠습니다. 이거는 역배는 배제하는 게 맞고요. 그렇다고 프랜사이드가 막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역배 볼 수가 없고, 이거는 언더가 좀 좋아 보였는데 배당 지금 조정을 당했어요. 지금 2.5. 언더가 나쁘지 않았거든요. 이거 초기 배당가에서 많이 떨어졌고 1.5배인데 평균 값이 1.53. 지금 국내 배당이 1.44잖아요. 이거는 정말 개같이 떨군 배당입니다. 이거는 배당 마진율이 너무 안 나와요. 이거 언더가 좋아 보이긴 해도 뭐 이게 먹어서 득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이런 거는 너무 너무 떨어뜨렸다. 이거는 자 1.5면은 그냥 가겠는데 이런 식의 마진율은 솔직히 썩은 패죠. 썩은 패라 가기가 좀 그래요. 근데 언더는 봅니다. 이와타 언더는 좋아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이제 일단 봐야 되는데 일단은 저는 일단 승무 사이드를 보면서 저는 무승부의 무게가 좀 더 실린다고 봐요. 무승부 3.0이면은 더 떨어지면은 더 완벽하긴 한데 어찌됐든 2.60의 배당 타점이나 3.0의 무게감은 좀 무승부가 배당이 높다 해도 무승부가 원래는 배당이 높을 수밖에 없는 구성이죠. 원래 이런 승무패가 다 보이는 경기에서는 무승부가 보통 높게 측정되는데 지금 3.0까지 온 거고 승이랑 무가 떨어지는 이 형국에서 그러니까 2.6의 정배보다는 저는 3.0의 무승부가 더 무게감이 실리는 거고 역배가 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굳이 배당이 낮춰지는 프렌 쪽을 선택할 이유는 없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무승부가 보이면서 언더까지 떨어지는 배당이기 때문에 물론 뭐 정배가 뭐 1대0, 뭐 2대0, 뭐 1대0 뭐 그렇게 이길 수도 있긴 한데 이 경기는 그래도 배당 타점 3.0 나쁘지 않은 관계로 저는 이거는 본다면은 무승부를 보긴 하겠습니다. 이거는 무승부를 볼게요. 언더까지 보이는 경기입니다. 일단 근데 언더는 마진율이 좀 안 좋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승부는 배당 조정 당하겠네요. 이거는 3.0이라서 배당 조정을 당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예, 무승부 자체가 떨어지겠죠. 이거는 2.8 거기까지 떨어지지 않을까요? 보통 무승부가 이렇게 근사치까지 오는 경우는 잘 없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 근데 또 이게 또 일단은 승부단 무 보이겠습니다. 언더까지, 무승부랑 언더까지 같이 보이는 그런 배당입니다. 일단 다음은 이제 산프히로 경기인데 확실하게 정배값을 준 경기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후쿠오카 대 이제 산프레체 히로시마 경기인데 산프히로라고는 표기돼 있죠. 산프레체 히로시마 경기인데 일단은 1.80 받았고 3.30에 일단 4.8, 확실하게 원정에서 지금 1.8까지 받았고, 누가 봐도 이거는 원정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승을 5조에서 좀 높게 측정한 건데, 그 초기 배당값만 보면은 무승부 배당이 3.3 생각보다 좀 낮게 잡혔네요. 낮게 잡혔고 4.80. 원정 승을 보지만 1.8 조금 애매합니다. 애매한 수치고, 근데 다행히 지금 이제 원정 산프레체 히로시마 쪽으로 배당이 꺾여 내려가고는 있어요. 이제 내려가고 있고, 역배도 올랐고, 무승부도 좀 올랐고, 그래서 산프레체 히로시마 9강까지는 왔습니다. 9강까지 왔는데 1.6대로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무승부 값은 오르고 좀 떨어져 줘야 되는데 아직 무승부도 조금 보이는 배당입니다. 이게 승무가 좀 어찌됐든 승무가 보이는 배당이라 이게 역배는 배제하고 무승부가 보이는 배당이라 이거는 무보험을 치던가 산프레체 히로시마 승만 보기에는, 그리고 또 원정 산프레체 히로시마가 그렇게 좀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많거든요. 경기 내용 보시면은 알겠지만은 그런 관계로 저는 이제 무승부까지 보이는 경기라 이거는 자신 있게 산프레체 히로시마 승을 추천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일단 승무가 보이는 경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하나를 고르면 산프레체 히로시마지만은 무가 어찌됐든 좀 무가 걸린다, 무가 나올 수도 있다 라고 판단이 되어지는 경기입니다. 다음 요코마리 대 쇼난. 근데 왜 이게 쇼난 쪽으로 배당이 떨어졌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살펴봐야죠. 요코마리 대 쇼난이면은 확실히 요코마리가 유리한 매치업 아닌가요? 이거는 이게 리그 4위와 18위의 경기인데 부상 이슈나 그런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요코하마 마리노스, 그래서 요코마리, 줄여서 요코마리로 배트맨은 표기했는데, 일단 요코하마 경기 같은 경우는 한번 살펴볼게요. 1.62에 출발했는데 이 정도면 진짜 많이 올라간 거거든요, 배당이. 역배랑 무승부적으로 많이 떨어졌네요. 그래서 배트맨에서 조정을 당한 것 같습니다. 일단 봤을 때. 그래서 뭐 초기 배당값만 보면 이거 정배 1.62? 이거는 정배 승이 강하죠. 되게 너무 좀 강한 초기 배당 타점이라, 이거는 요코하마가 되게 유리한 매치업이 될 뻔했는데 이제 배당이 조금 흘렀거든요. 지금 시점에서는 역배가 이렇게 떨어졌기 때문에, 역배가 떨어졌다고 반드시 역배가 나오는 건 아니지만, 이거는 승무부입니다. 쇼난 승무가 보이고, 일단은, 근데 이렇게 몰려서 정배가 학살하는 경기도 많아요. 근데 어찌 됐든 이런 흐름 속에서는 정배는 못 가져간다는 겁니다. 이거는 역배랑, 쇼난 역배까지 날 수도, 재수없으면 나는 경기. 근데 대신 역배는 조금 배제를 하면은 무승부가 날 수도 있어요. 무승부 날 것 같고. 이건 진짜 어려운 게 배당 타점이 어찌됐든 1.85는 아직 정배 승이 좀 살아있는 타점이거든요. 이게 1.85는. 그래서 이 경기는 어렵습니다. 이게 단순히 역배 쪽으로 흘렀다고 역배 쪽을 보기에는 되게 애매해요. 이거 승무패 다, 이런 게 승무패 진짜 다 보이는 경기고, 뭐 배당값이 정배가 더 여기서 더 올라간다면은 이제 역배 속 사이드를 보겠죠. 지금 상황에서는 애매합니다. 1.85면은 아직까지 숨통이 있다. 정배 배당에 숨통이 있고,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1.9 구간으로 많이 뚫고 올라가면은 이 경기는 되게 요코하마 경기를 보는 게 어려울 것 같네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도 프렌 쪽으로 보는 게 맞는데, 이거는 어렵습니다. 이거는 승무패, 이런 경기가 오히려 이게 정배가 학살하는 경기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쇼난이 이거 하위권 팀인데, 이렇게 뭐 이유는 있을 겁니다. 이렇게 받은 게 이유는 있겠지만은, 이건 손이 안 간다라고 보여져요. 이거는 패스, 승무패 다 보이기 때문에 패스해야 되는 거고, 1.9 구간 뚫고 올라간다라고 보면은 이거는 역배 쪽 보는 게 맞습니다. 역배 프렌사이드 보는 게 맞습니다. 일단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요코하마 승도 되게 안 좋아 보여요. 되게 안 좋아 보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1.85가 아직 이길 확률은 남아있지만, 그렇습니다. 일단은. 예. 다음은 이제 센다이 대 야마가타 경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베갈타 센다이 대 이제 몬테디오 야마가타 경기. 일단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초기 배당 1.55에 역배값이 좀 올랐고, 2.5의 초기 배당 값은 홈에서 2.5면 썩 좋지 않고 2.80이면 어느 정도 2.80에 3.10이면 좀 프렌사이드 느낌이 일단 냄새가 나는 경기인데, 일단은 정배 쪽으로 좀 떨어지긴 했어요. 정배 쪽으로 좀 떨어지는 감소되는 추세고, 좀 핸디캡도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핸디캡도 좀 떨어졌네요. 핸디캡도 떨어진, 일단 정배 쪽으로 좀 일단 떨어진 배당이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1.39 에버리지면은 배트맨 1.35이기 때문에 마진율은 뭐 좀 근접해 가고 있다고 보여져요. 마진율 자체는 나쁘지 않은 배당이지만 센다이승을 보기엔 되게 애매한 배당이거든요. 지금 타점이 2.45배면 좀 이거 안 들어올 확률이 되게 높은 배당이에요. 이거 좀 안 좋습니다. 이거 그래서 지금 뭐 흐름이 내려가는데 뭐 진짜 더 강한 흐름이 나오지 않는 이상 글쎄요, 이거 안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거는 오히려 배당 그냥 이런 패턴이나 이런 배당 흐름 대충 봤을 때는 그래도 프렌 쪽을 보는 게 맞아 보여요. 근데 어찌됐든 역배는 조금 안 보이는 경기긴 합니다. 이게 이게 승부패가 다 보여서 지금 정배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지금 무승부랑 이런 좀 이 정도의 갭 차이가 나는 경기들이 약간 역배가 터지는 경기도 꽤 많이 봤기 때문에 이게 저 무승부가 내려가든 정배가 내려가든 어느 한쪽이 좀 많이 내려가 줘야지 이게 역배가 나올 확률이 더 적어지는데, 역배가 올라서 역배가 나올 확률은 적어지만 지금 이게 뭐라고 설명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거는 네. 본다면은 프렌사이드를 보는 게 맞아 보입니다. 이거는 프렌사이드에 이게 언더까지 언더 정배고 언더 흐름은 없네요. 언더 흐름은 없는데 좀 오버가 떨어지면은 좀 약간 베갈타 센다이 쪽으로 조금 더 무게의 힘을 좀 실어줄 수도 있는 흐름인데 지금 시점에서는 프렌을 가는 게 오히려 맞아 보입니다. 이런 좀 애매한 정배 흐름 사이드로는 프렌을 가는 게 보여요. 이게 그러니까 배당 이 정도 올라서는 역배를 배제하는 게 맞는데, 역배를 배제하자니 정배랑 무승부 흐름이 좀 내려가 줘야 된다고 보여. 내려가면서 역배가 좀 더 올라줘야 된다. 이거 많이 오른 건 맞지만 더 올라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더 올라야지 조금 역배를 완전히 배제할 수 있어서 역배가 완전 배제는 안 되는 경기로 보여져요. 이 경기는 그래서 그냥 확률로 접근했을 땐 프렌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야마가타 프렌승 보는데 엄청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니다. 프렌승에 그냥 뭐 프렌 보니까 언더까지 보는 경기로 보겠습니다. 이거는 다음 미토랑 또 도치 경기. 초기 배당값 2.10에 3.1, 3.75 이렇게 받았는데 초기 배당값만 보면은 정배에서는 쉽게 못 가는 배당은 맞아요. 2.10이면은 못 가죠. 이거는 차라리 프렌 쪽, 그러니까 두 개 확률을 더한 값, 그게 더 저는 세다고 생각하는 2.10의 배당인데 배당이 많이 줄었어요. 지금 정배 쪽으로 많이 떨어졌고, 그래서 국내 배당이 조정된 거거든요. 1.7로. 근데 역배는 꽤나 많이 올랐지만은 무승부는 더 떨어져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거는 무승부가 좀 보여요. 어찌됐든 미토를 선뜻 가져가기는 어려운 경기처럼 보입니다. 이건. 아무튼 1.8 이거 떨어지려면 더 떨어져야지. 이거 진짜 승무, 미토 승무가 보이는 배당이에요. 지금 역배는 배제한다 쳐도 근데 역배가 타점하고 배당 패턴만 보면은 역배도 날 수 있는 경기라 패턴이 솔직히 좀 1.80의 패턴이 구립니다. 이거는 1.8대가 진입했다면은 조금 미토도 쉽게 못 가는 경기다. 이거는 보여지고, 미토가 순위만 보면은 미토가 낫죠. 그리고 왜냐면 근데 도치가 역배 받은 거는 원정에서의 득점 마진이 최악입니다. 최악. 실점이 너무 많은 팀이라 그래서 미토가 정배를 받았을 거예요. 이거는 예. 어찌됐든 미토 쪽으로 흐르는 경기인데 애매하다. 더 떨어져야 된다. 이 경기는 승무가 보이는 경기라 저는 자신있게 못 가겠습니다. 예, 미토는 못 가져갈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배팅에 참고하십시오. 일단 그렇습니다. 다음은 제프 유나이티드 오이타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제프 유나이티드 경기와 오이타 경기 한번 살펴볼게요. 초기 배당값 1.85, 거의 배당 변화는 없는 형국입니다. 136호만 보면 그렇고, 뭐 나머지 업체도 그렇게 이거는 뭐 떨어진 것도 있고 오른 것도 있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네요. 어느 한쪽으로 뭐 쏠렸다고 보기는 어려워 보이는데, 그래서 지금 이거는 뭐 이 구간만 봐야 되거든요. 1.85에 35, 4.5면은 구간만 봤을 때는 이건 제프 유나이티드 승을 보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뭐 여기서 변동만 안 되면은 제프 유나이티드 승이 낫네요. 무승부도 조금 보이지만은 무승부는 어느 정도 배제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역배도 역배도 좀 이 정도는 배제하는 게 맞고, 그냥 이 순수 이 시점에서는 제프 유나이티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여기 지금 1.8 구간에서 올라버리면은 조금 위험해 보여요. 그건 좀 위험해 보이고, 1.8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자체는 괜찮아 보입니다. 제프 유나이티드 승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이제 바렌 나가사키 대 도쿠시마의 경기인데, 도쿠시마 쪽으로 이게 내려갔는데 내려갈 이유가 있나요? 이거 나가사키가 그래도 유리한 매치업일 텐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배당이 진짜 많이 올랐네요. 도쿠시마와 바렌 나가사키. 그러니까 초기 오제의 생각은 1.73이면은 이거는 정배승이 맞거든요. 근데 뭔 이유에선가 4.75. 근데 이게 여기만의 배당, 네, 여기만의 배당이 아니네요. 일단은 업체가 한쪽만 좀 배당 미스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그런 것도 아니고 초기 배당 다 비슷 1.7 구간대인데, 와, 이거는 진짜 많이 올랐습니다. 배당이 역배 쪽으로 너무 많이 흘렀고, 근데 이게 좀 걱정되는 거는 좀 많이 떨어졌다고 저는 판단이 돼요. 네. 저 1.9 구간이면은 모르겠는데 1.9, 2점 뚫린 것도 좀 솔직히 많이, 많이 오른 거고, 이거는 도쿠시마 프렌 흐름은 프렌 흐름인데 저는 좀 많이 떨어졌다고 보이고, 여기서 더 떨어지면은 오히려 프렌이 좀 위험해 보이고 정배가 개꿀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렵습니다. 이거는 아까 제가 좀 언오버 사이드도 한번 점검해 봤는데, 오히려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접근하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네, 그냥 국내 배당 1.72에 1.75, 배당 마진율도 괜찮고, 1.75 패턴도 되게 일본 축구에서 좀 잘 들어오기도 하고, 그냥 이거 승무패로 접근했다가는 조금 힘들어 보여요. 이거는 예. 프렌은 맞아요. 프렌은 맞는데 배당 마진율, 수익성 그런 거는 아직 좀 프렌에 갈 만한 구간은 맞아요. 지금 1.80이면은 도쿠시마 조정 다서 1.75여도 마진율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이게 나가사키가 이길 수도 있습니다. 이게 좀 너무 몰아가가지고 지금 무랑 역배를 이런 형국에 저는 그냥 이거 언더로 접근하고 싶네요. 그냥 이거는 언더로 승무패는 패스하고 언더 쪽으로 접근하겠습니다. 다음 가시마 대 교토 상가 3시부터 경기인데, 3시 경기는 끊어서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어제 야구 좀 피보고 시작했는데 원래는 그 호주 경기 프렌사이드 진짜 좋아 보여서 그거 먹고 시작, 1.69배 진짜 개꿀이었거든. 그거 먹고 시작했어야 되는데, 어제 일이 있어서 하필 그 시간에 걸질 못해가지고, 너무 아쉬운 경기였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지금 일본 축구나 뭐 오늘 먹을 거 있으면 여기서 뭐 어떻게 먹어봐야죠. 네, 일단 야구 같은 경우에는 좀 쓰레기다라고 좀 판단이 들고, 진짜 정배승 좋아 보이는 거 아니면은 안 갈 생각입니다. 웬만하면. 네, 뭐 그냥 좋아 보이는 거 하나 찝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은 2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토요일 주말 잘 보내십시오. 네, 점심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